할렐루야! 항상 감사하기를 바라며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 갈릴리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기도하기를 소망하는 천안 갈릴리 교회는 지난 시월 구일 토요일에 청년대학부 연합기도회를 가졌습니다. 이창준 지도 목사님 인도로 진행된 이번 기도회는 큰 소리로 주여를 외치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운 시기에 더욱 기도에 전념하고 진정한 주님의 제자가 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음 주에도 기도회는 계속됩니다. 모두 참석하시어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으시기를 소원합니다. 후손들의 신앙교육을 위하여 힘쓰는 천안 갈릴리교회의 교육부서는 지난 시월 사일에 공동체 활동을 하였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단합하며 즐겁고 은혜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말씀도 함께 나누는 시간도 가졌고 놀이동산, 스포츠, 밤 줍기 등 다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천안 갈릴리교회 각 부서에 큰 부흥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지난 시월 삼일 주일 오후 두 시에 코로나로 인하여 북한을 향한 모든 문이 닫힌 이때에 탈북민들을 신앙으로 훈련시킴으로 북한의 닫힌 문을 두드리고자 갈릴리 선교교회 설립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창준 지도 목사님은 갈릴리 선교교회를 통하여 북한의 무너진 교회가 회복되어지고 진정한 주님의 제자들이 많이 일어나야 된다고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갈릴리 형제교회 성도님들 외에도 많은 목사님과 선교사님들이 참석하여 격려해 주시고 축하해 주셨습니다. 갈릴리 선교교회를 통하여 주님의 제자가 일어나고 또한 북한의 복음이 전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저녁에는 천로역정 뮤지컬을 합니다. 모두 참석하시어 함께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천이십일 가을철 각 부서 전도축제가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추수감사주일이 십일월 칠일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온 마음과 힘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이상으로 갈릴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